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부터 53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기도가 습관이셨던 분입니다. 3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자, 이 순간은 예수님께도 매우 긴장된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역시 기도하셨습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이날 기도는 매우 특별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러 가신 예수님의 행동은 매우 평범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셨다고 전합니다. 언제나처럼 이때도 기도하러 가신 겁니다. 자, 이렇듯 기도는 예수님의 거룩한 습관이었습니다. 저도 예수님처럼 기도가 저의 거룩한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자, 한편 습관적으로 한다는 말은 몸에 배었다는 긍정적인 뉘앙스도 있지만 반대로 그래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한다는 부정적인 뉘앙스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저는 예수님이 기도를 단 한 번도 대충대충 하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통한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를 매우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실 만큼 평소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셨고 성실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예수님을 판 유다를 볼 수 있습니다. 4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유다는 예수님께 매우 실망했습니다. 자기가 기대했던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팔고 자기가 살 길을 찾았습니다. 그걸 실행에 옮겼습니다. 조금 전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은 자기를 파는 자에게 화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마음을 굳힌 유다의 귀에 예수님의 말씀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화를 당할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유다 때문에 예수님이 참 속상하셨을 겁니다. 어쨌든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평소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유다를 위해서도 기도하셨을 겁니다.
나는 네가 잘 되라고 지난 3년간 이렇게 기도했는데 정작 너는 나를 팔아버리는구나. 이런 생각과 함께 예수님의 마음은 결코 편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억울해서요? 근데 그것보다는요, 유다가 불쌍해서 말이죠. 아무리 미운 짓을 했어도 내 제자는 좀 잘 되길 바라는 게 스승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이 은혜를 원수로 갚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자입니다. 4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설마 저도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 일이 생길까요? 모를 일입니다. 나 하나 살겠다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은 누구나 저지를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저도 그래야 합니다. 누가는요, 이때 제자들이 슬픔을 이기지 못해 잠들어 기도하지 못했다고 전합니다. 저도 너무 슬플 땐 기도가 잘 안 나옵니다. 그러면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대하시지 않으시는 말과 행동으로 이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말이죠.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간혹 시험에 들 일이 생기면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저를 인도하십니다. 지금까지 신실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그러실 겁니다. 이걸 기억하면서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해야겠습니다. 저를 이끄시는 성령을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가 습관이셨던 예수님, 저도 예수님처럼 기도가 저의 거룩한 습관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깨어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이 인도해 주시는 것을 잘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하루 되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